오! 잠깐만. 우와. 우와. 이야. 대박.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우기보기입니다. 오늘 발리에서 네 번째 날이 밝았어요. 어저께 제가 말씀드린 대로 베트남에서 같이 지냈던 우리 베트남 형아가 지금 제가 발리에 있다고 그래가지고 같이 여행하고 싶다고 해서 지금 이렇게 발리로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는 우붓을 가고 있습니다. 차를 공항 픽업을 신청을 했는데 그분한테 또 따로 부탁을 해가지고 약간 프라이빗 투어식으로 이제 아예 차 하루를 이렇게 렌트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 있다 오는 거니까 이제 간단하게 딱 그 관광지 부분만 몇 포인트 딱 보고 이제 아마 돌아오는 방향을 할 거고. 그러면 우붓 너무 오랜만이다. 우붓 진짜 12년 만에. 오호, 기사 아저씨가 너무 고급 레스토랑을 지금 데리러 온 것 같은데? 테바사리라고 합니다. 테바사리. 오, 미리 예약하면 이런 앞에 이런 방갈로 자리도 줄 수 있는 것 같은데 저희는 예약을 안 해가지고. 오, 이야, 이런 경치 보면서 밥맛 나겠다. 이런 테이블도 있어요. 이런 테이블 이렇게 앞에 요걸 보면서.
가운데 놓게.
아싸. 어휴, 그래도 셋이 오니까 이것저것 다 시켜볼 수 있네. 좋네.
자, 먹어봅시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 다시 또 이동하겠습니다. 아마 발리 스윙 그네를 타러 갈 예정이에요. 네, 가서 인스타그램 하도 핫하니까 어떤지 한번 보고, 네, 가겠습니다. 그네 타는 거를 끊었어요. 200이래요. 16,000원, 17,000원 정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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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자, 내려오면 이렇게 150에 한 13,000원 정도 됐죠? 12,500원, 13,000원 정도에 이렇게 이제 옷을 빌릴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쁘긴 하다 그래도.
Hermoso. No.
이거 많이 버네. 이거 여기다
어허.
이거 뭐야 이거?
Can I get a team member first? Look at me.
하나요.
아,
여기 짝봐.
빨랑 빨랑갈랄랑?
아, 빨랑갈랑랑.
<laughs> 오, 오, 잠깐만.
랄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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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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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대박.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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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 우와, 우와, 대박. 우와, 겁나 무서워.
카메라 봐, 카메라 봐.
아유, 아야야, 아이고, 허리야.
카메라 봐, 카메라 봐. 카메라 봐, 카메라 봐.
야. 별걸 다 해본다, 진짜. 우. 와, 진짜 대박. 아, 진짜 남자라고 진짜 엄청 세게 한 것 같아요. 남자라고 진짜. 에이, 어이 무서워라 씨. 에이 무서워라. 이야. 야, 여기는 이런 사진 spot도 많고 밑에 어우 사진 spot 엄청 많네. 와, 그래서 지하철 진짜 잘 만들긴 했다. 여기서 한 두세 시간 놀겠네, 사람들 진짜. 자, 너무 잘 놀았고 진짜 다음 장소를 향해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Hello. How are you? It's all good.
Hello.
How are you today?
Yeah, so good. So great.
Where are you from?
Yeah, South Korea.
Just 1 year, people tree.
1 year.
Yeah. People tree harvest. Yeah, this.
Like we process them.
저걸 먹고 똥을 싸잖아.
This is poo.
이걸 가지고 커피를 만드는 거지, 여기 파는.
Yeah. Poo, and then we collect and then we process them.
베트남은 다람쥐로 하잖아. 여기 고양이.
This is like the poo used for the luwak coffee.
사양 고양이.
In Bali, the name of from cat poop China.
이게 사양 고양이.
아, 위에 자네. 여기 있네, 여기.
그러니까 잔다 했잖아요. 자고 있어.
오, 냄새 좋다.
Cat tree. After we dry, when the red, and then we pick and then we dry. After we dry and then we peel, and then we peel off skin to get the green bean. This is our process for luwak coffee, and this is our process for Bali coffee.
예, 봐봐요. 저렇게 여러 개 놓고서. 와우. 근데 나는 이걸 tasting이 다 공짜라는 게 되게 신기하다, 진짜.
근데 여기가 생각보다 싸다.
엄청나다.
그리고 아까 신기한 거 봤어. 사양 고양이 처음 봤어.
자, 루악 커피를 시켰습니다. 자, 루악 커피 맛이 어떤지 한번 보고요. 그리고 아까 지금 커피 샘플러 저거를 한 번씩 다 tasting 해볼 수 있다고 하는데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루악 커피. 우와. 네, 다 tasting. 우와.
야, 산미가 장난 아니다, 이거.
코코넛 커피.
내가 지금 반대로 먹고 있으니까 똑바로 먹어, 너.
자, 발리 커피. Pure 코코아.
나 솔직히 이거 다 별로야.
코코아. 아,
이거는 좀 뭔가 커피 같지가 않아.
바닐라 커피.
특색은 있는데
다시 루악으로 입가심.
이거는 되게 잘 만든 커피야.
맛있다.
신맛 나지?
<laughs> 와, 이쁘다, 근데. 아, 이런 논view가 이게 참 이쁘다는 게 좀 신기하긴 해요, 진짜. 논view가 너무 이쁘다. 아, 재밌었다. 자, 이제 다음 장소로 또 가보겠습니다.
술 냄새도 좋고.
다음 장소는 원숭이랑 한판 뜨러 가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여기 나와가지고, 자, 몽키 포레스트, 예, monkey랑 파이팅 하러 갑니다. <laughs> 자, 누가 이기나 한번 제가 한번 심판을 봐볼게요. 우리 형이 이기냐, 아니면 원숭이가 이기느냐.
다 죽었어.
<laughs> 야, 10만입니다. 티켓이 10만. 저희는 이제 오늘 우붓의 마지막 일정으로 몽키 포레스트에 왔고요. 자, 한번 또 원숭이와 파이팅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Monkey, monkey, monkey.
얘네들이 안 사나운데? 안 괴롭히는데?
그러게요. 형이랑 싸우기 싫은가 보지.
이 새끼들 다 혼내주려고 했는데 very kind인데?
<laughs> 싸우기 싫은가 보지.
그 애들이 너무 순해요, 이거. 야, 이거 못된 애들은 다 태국 놈들인가 봐. 태국 원숭이. 여기는 뭐 공격도 안 하고 너무 원숭이가 되게 순합니다. 그냥 이렇게 앉아가지고 평화롭게 뭘 먹어.
나도 먹는 척 갖고 앉아가지고.
아, 저 위에도 있었네. 뭐가 툭툭 떨어지나 했네. 야, 하나, 둘, 와. 야, 이게 우붓의 매력이다, 진짜.
뭐냐 이거? 완전 톰레이더 아니냐 이거?
우붓의 매력이에요, 우붓의 매력.
톰레이더야. 지금 먹는 건 줄 아나?
한 번 더 올만하네요. 그리고 원숭이들이 생각보다 되게 온순해요. 덥다. 이제 숙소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그 한국인은 그 인형 찾았으려나? <laughs> 인형 못 찾았을 것 같은데. 어쩐지 뺏길 것 같더라. <laughs>